드디어 1차 끝났다. 이때까지 못 논 거 좀 놀아볼까? 무슨 소리? 여러분, 이런 생각 하면 안 됩니다. 2차 준비 지금부터 해야 됩니다. 안녕하세요, 태우쌤입니다. 이때까지 지금 임용특강 1, 2, 3강 이렇게 올라갔는데 제가 의도한 거와는 달리 뭔가 영상이 너무 길어지더라고요. 제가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좀 자세히 알려드리고 싶은 좀 마음이 커서, 근데 너무 또 기니까 막상 너무 길면 좀 보기 부담스럽잖아요. 그래서 오히려 도움이 안 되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. 그래서 일단은 이제 2차부터는 좀 짧게 짧게 파트별로 만들려고 합니다. 이 점 좀 알아봐 주시고, 일단 이번 영상 제목처럼 여러분이 지금 2차 준비를 해야 되는 이유, 사실 이거는 1차 치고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려고 만드는 영상입니다. 어떻게 보면 미리 만드는 거죠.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때 가서 이 영상을 만들기에는 일단 제 시간도 좀 촉박할 것 같기도 하고, 뭔가 미리 준비된 그런 좀 정확한 정보나 이런 풍부한 정보를 못 드릴 것 같아서 미리 지금 시간이 좀 여유로울 때 찍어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1차를 임용 치시고 그 다음부터 2차를 준비할 수 있게끔 이렇게 미리 만드는 영상입니다. 이 점 양해해서 좀 봐주기 바랍니다. 여러분이 지금 바로 2차 준비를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이 이제 1차 시험을 딱 치면 긴장이 굉장히 많이 풀려요. 스스로 굉장히 고생했고 한 거의 11개월 가까이 엄청 노력을 해왔잖아요. 장수생들은 더 있겠지만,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고생했다고 스스로 뭔가 상을 주고 싶어서 뭐 어디도 놀러 가고 싶기도 하고 그동안 못했던 거 좀 해보고 싶은데, 이런 부분은 사실 아직은 놀 때가 아닙니다. 왜냐면 여러분이 최종 1차 발표 이후에도 충분히 합격을 만약에 못하면 충분히 많이 놀 기회가 있고, 합격하더라도 완전 최종 합격 이후에도 놀 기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당장 지금 놀러 가면 안 된다는 거죠. 그냥 조금의 휴식 정도는 취해도 됩니다. 여러분이 1차 시험과 동시에 1차 합격 발표까지는 대략 38일, 작년 기준으로 38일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한 달 조금 넘는 이 시간이 어떻게 보면 여러분의 2차 성적을 결정하는 그런 기간이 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임용이 200점 만점인 거는 아시죠? 1차에서 100점, 2차에서 100점입니다. 1차는 11개월 정도 노력해서 만드는 100점, 거의 마라톤 같은 시험이라면 2차는 두 달 안 되는 이 시간 안에 100점을 만드는 시험입니다. 어떻게 보면 100m 전력 질주 같은 그런 시험이죠. 이런 100m 전력 질주에는 시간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해서 전력 질주를 해야 됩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2차 준비를 진짜 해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1차보다 더 힘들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. 뭔가 과목도 많을 뿐더러 체력적으로도 너무 힘듭니다. 스터디도 1차 때보다 더 많이 돌리고 하루라는 시간을 엄청난 스터디와 여러분 실기 연습과 이렇게 완전 알뜰하게 보내야, 그리고 컨디션 조절도 해야 여러분이 2차에서 이 성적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1차 시험을 쳤다고 2차 시험 준비를 느긋하게 할 여유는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쉴 때는 하루 이틀 쉬고 빠르게 준비를 해서 2차를 해야 됩니다. 둘째, 운명을 바꿀 마지막 기회다. 여러분들이 1차 시험을 치면 크게 두 부류로 나뉩니다. 2차를 준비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죠. 이분들 마음도 이해는 갑니다. 왜냐면 주위 사람들의 성적을 비교하거나 가채점 결과 스스로 좀 안 됐다고 이렇게 단정 짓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근데 그러다 덜컥 여러분들이 합격을 하게 된다면 그때는 여러분들이 준비하지 않은 이 기간을 좀 메꾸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제가 앞서 말했듯이 2차 시험은 기간이 굉장히 짧아요. 근데 1차 시험부터 1차 합격까지 38일, 작년 기준으로 38일이었고 1차 합격 이후로 실기 때까지 15일, 그 다음 면접 때까지 7일, 그 다음 지도안 수업 실연까지 하루. 그러니까 굉장히 거의 한 22일 정도 됩니다. 1차 합격 이후로 22일밖에 준비를 못해요. 한 달 정도는 거의 손해를 보고 하는 거죠. 준비를 안 한 사람들은요. 여러분이 진짜 커트라인으로 합격하는 그 순간 이거는 심장이 굉장히 이상해요. 왜냐면 합격했는데도 엄청 불안하거든요. 내가 될까 안 될까. 실제 제 주위에도 봤습니다. 자, 안 될 줄 알고 그냥 놀거나 술 마시고 이렇게 막 쉬고 있는데 덜컥 합격해버린 거예요. 그래서 부랴부랴 실기도 엄청 열심히 준비하고 수업 지도안 면접 거의 밤낮으로 엄청나게 준비를 해서 최종 결국에 합격하는 그런 케이스도 봤습니다. 사실 저도 1배수 커트라인으로 1차를 합격했거든요. 저 때 TO가 한 26명 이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26명, 제가 26등이죠. 26등으로 합격을 했는데 뭔가 되게 불안한 거예요. 여러분도 알겠지만 진짜 1, 2등 하는 성적 말고는 대부분 그 큰 차이가 없어요. 0점 몇 점 차이? 아니면 한두 문제 차이. 이거는 2차에서 충분히 뒤집을 수 있습니다. 2차가 100점이잖아요. 여기서 실기, 지도안, 면접, 그리고 수업 실연, 여기서 뒤집을 기회가 충분합니다. 저도 26등이었지만 최종 합격 때는 한 5등이었나? 4등이었나? 이렇게 한 20명 이상을 제가 뒤집은 거 보면 2차에서도 충분히 점수 변동이 엄청나게 가능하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커트라인으로 합격할 가능성까지 생각하면서 2차를 일단은 준비하시길 바랍니다.
셋째, 경험치의 획득입니다. 여러분들은 아마 초수 안 되면 재수, 삼수 이렇게 꾸준히 아마 임용에 도전하실 거예요. 그렇죠? 저만 해도 그랬거든요. 저는 사실 초수 때는 1차 합격도 하지 못했습니다. 그럼에도 2차 준비는 했거든요. 왜냐면 제가 재수 때 지금 공부한 이 모든 것들이 도움될 거다라는 생각으로 스터디도 하고 수업 실연도 하고 지도안도 짜보고 이런 것들이 바탕이 돼서 실제로 재수 때는 좀 고민하지 않고 이전 초수 때 공부했던 거를 바탕으로 빠르게 스터디를 짜고 효과적으로 공부 방법을 만들고 이렇게 하니까 2차에서 좀 높은 점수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. 이처럼 그냥 제가 2차 준비를 해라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2차 준비를 한다고 해서 이게 절대 시간 낭비가 아니라는 거죠. 언젠간 여러분들이 합격할 거라면 지금 한 이 공부 방법이 반드시 도움될 겁니다. 2차 준비를 하지 않은 분들은 아마 처음 2차 준비를 해라고 하면 굉장히 당황할 거예요. 수업 실연? 아니면 면접? 이런 거 도대체 어떻게 준비하지? 책은 뭘 봐야 되고 공부는 어떻게 해야 되며 스터디는 어떻게 짜야 되지? 스터디 방법은? 하루 일과는? 플랜은? 굉장히 막막합니다. 이 짧은 기간 동안 그것만 정하다가 갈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이 1차 합격하든 못하든 일단은 2차 준비를 해보고 이거를 기반으로 합격하면 제일 좋고 합격하지 못한다면 재수, 삼수 때 이 공부 방법으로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그런 스터디 하면서 2차에서 높은 점수를 낼 수 있도록 기반을 마련해야 됩니다. 이상으로 지금 여러분들이 2차 준비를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. 영상을 좀 짧고 굵게 만든다는 생각을 하니까 오히려 뭔가 내용이 너무 부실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스스로 좀 하게 되네요. 그래도 이제 앞으로 이제 뒤에 나올 면접, 수업 실연 이런 강의에 최대한 좀 제가 아는 구체적인 거를 또 담아서 영상 제작해 볼 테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도움이 꼭 되셨으면 합니다. 어쨌든 제가 전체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거는 그겁니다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 좀 못했다고 해서 절대 좌절하지 마시고 이 지금 공부하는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 합격을 위한 발판이 될 거니까 절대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. 저 또한 그랬거든요. 여러분은 저보다 더 유능하실 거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전부 다 교직에서 뵀으면 합니다. 그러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 뵐게요.